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피씨, 딱 보기에도 정말 으리으리한 외관의 시스템인데요. 외관만큼이나 가격과 성능도 엄청난 시스템입니다. 자, 이번 시스템을 의뢰하신 고객님은 벌써 저희 싸이오닉에서 네 대째 커스텀 수냉 피씨를 구매해 주셨습니다. 매번 고급 사양의 시스템을 구성하시고 계신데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시스템들을 처분하시고 이번에 새롭게 시스템을 꾸미셨어요. 얼마 전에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드린 엄청 고가의 시스템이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스템은 고객님께서 화이트 감성으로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완전 화이트로만 구성되면 심심할 것 같아서 배광과 피팅은 골드로 구성을 해드렸는데 정말 좋은 선택이었어요. 그럼 먼저 이번 시스템의 하드웨어 사양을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피유는 AMD 라이젠 나인 오구오공 엑스입니다. 무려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 씨피유로 고사양 게임뿐만 아니라 멀티태스킹에 엄청나게 유리한 씨피유죠. 마더보드는 화이트 감성의 보드 에이수스의 프라임 엑스 오칠공 프로 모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팀그룹의 티포스 나이트호크 화이트 모델이고요. 십육 기가 네 개, 총 육십사 기가 풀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G스킬 트라이던트 Z 로얄 골드 제품도 좀 고민을 해보셨는데요. 기존 시스템에서 사용해보셨기 때문에 이번에는 새로운 메모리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에이수스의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구공 이케이더블유비 모델 두 장이 구성되었습니다. 이 그래픽카드는 공랭 쿨러 대신 워터블럭이 기본으로 장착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저장장치는 삼성전자의 구팔공 프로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파워 서플라이는 안텍의 시그니처 천삼백 와트 플래티넘 제품이 장착이 되었고요. 적용된 케이스는 리안리의 피씨 오일레븐 디 엑스엘 알오지 화이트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시스템 색상에 맞춰서 sleeving 케이블도 꾸며드렸는데요. 싸이오닉의 커스텀 sleeving 케이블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이십사 핀, 씨피유 보조전원 팔 핀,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팔 핀 네 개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이건 정말 컴퓨터 튜닝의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커스텀 수냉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고성능의 씨피유 그리고 고성능의 그래픽카드 두 장까지 안정적인 냉각을 위해서 케이스 상단과 하단에 삼백육십 밀리미터, 두께는 사십오 티의 고성능 라디에이터 두 개가 장착되었습니다.
이번 시스템도 케이스 측면에 리안리 피씨 오일레븐 디 엑스엘 전용 water plate 펌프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펌프에서 나온 냉각수가 그래픽카드 두 장을 차례대로 냉각해주고요. CPU, 상단 라디에이터, 하단 라디에이터를 통과 후 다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냉각수의 수온뿐만 아니라 유량, 유속까지 확인 가능한 수온계, 그리고 냉각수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장착이 되었습니다. 자, 시스템에 적용된 모든 배관은 사이오닉에서만 가능한 삼 차원 동간 bending을 이용해서 모든 배관을 구성을 해드렸고요. 금도금으로 마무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적용된 피팅 역시 모두 금색으로 구성되었고요. colorless 냉각수가 주입이 되었습니다. 자, 현재 시스템 전체 엘이디 색상이 화이트인데요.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엘이디 색상을 원하시는 대로 손쉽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프로그램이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엘이디 색상을 이렇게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지개 색상도 변경하실 수 있어요. 짠! 정말 멋지죠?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엄청난 고사양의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 오래 기다리신 만큼 만족스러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화이트 감성의 커스텀 수냉 피씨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커스텀 수냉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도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의 영상이 더욱 궁금하시다면 PSIONIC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 그리고 더욱 다양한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